안녕하십니까. 군산시 라선거구 김영란 의원입니다. 지속 가능한 보육 생태계 구축을 위한 실질적 대책 마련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시의 영유아 수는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고 구도심과 외곽 지역의 어린이집은 정원 미달과 운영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군산시 전체 어린이집의 지속 가능한 운영과 미래형 보육 환경 조성을 위한 다섯 가지 대안을 제안합니다. 첫째, 구도심 외곽 지역에 대한 인건비 특례 지원 확대입니다. 둘째, 운영 지속을 위한 지원 구조 개선입니다. 셋째, 공휴일, 야간 이십사 시간 보육제도 도입입니다. 넷째, 시간 선택제 보육의 활성화입니다. 다섯째, 보육 수요 예측을 통한 시설 설치의 합리화입니다. 보육은 경제 논리가 아니라 아이 한 명 한 명의 삶을 지키는 가치로 접근해야 합니다.